해시태그 언니에게 보내는 오늘의 뉴스 2024년 3월 29일. 안녕 언니, 요즘 어떻게 지내? 오늘 뉴스에서 재미있고 중요한 기사 몇 개를 발견해서 널 위해 정리해봤어. 1. 교사들 19만원대 녹음방지기 구매 부담에 한숨. 최근 주호민 아들 사건 판결 이후 녹음이 증거로 인정되면서 불법 녹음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에 따라 각급 학교 특수학급과 특수학교에서는 교사들이 학생들과의 대화를 녹음하기 위해 19만원대 녹음 방지기를 구입해야 하는 부담에 시달리고 있다. 해시태그 교사 부담, 해시태그 녹음 방지기, 해시태그 불법 녹음, 해시태그 주호민 아들 사건. 2. 티빙 아무도 이럴 줄 몰랐다 듯 2023년 드라마 시장 석권. 티빙은 2023년 유미의 세포들, 갯마을 차차차, 오징어 게임 등 히트 드라마를 연달아 선보이며 넷플릭스와 우아한 형제를 제치고 드라마 시장 1위를 차지했다. 특히 오징어 게임은 넷플릭스에서도 세계적인 흥행을 거두며 한국 드라마의 위상을 높였다. 해시태그 티빙, 해시태그 드라마 시장, 해시태그 오징어 게임, 해시태그 유미의 세포들, 해시태그 갯마을 차차차. 3. 가족 싸움에 조용필 등장해 누리꾼 웃음 터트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가족 싸움 중에 갑자기 조용필의 노래가 흘러나오는 상황을 담은 영상이 올라왔다. 영상 속에서는 가족들이 서로 큰 소리로 말다툼을 벌이고 있는데 배경에서 조용필의 노래가 흘러나와 웃음을 자아냈다. 누리꾼들은 가왕이 등장했네, 싸움이 풀릴 것 같다는 등 재미있는 반응을 보였다. 해시태그 조용필, 해시태그 가족싸움, 해시태그 온라인 커뮤니티, 해시태그 오픈 소식. 4. 인요한, 마피아도 부인 아이 안 건드려 발언에 조국 누구에게 하는 말? 방송인 인요한이 라디오스타에서 마피아도 부인과 아이는 건드리지 않는다고 발언해 논란을 일으켰다. 이에 대해 가수 조국은 자신의 SNS에서 인요한 씨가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 궁금하다며 여성과 아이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은 마피아도 아니고 인간도 아니다라고 비판했다. 해시태그 인요한, 해시태그 마피아, 해시태그 조국, 해시태그 라디오스타, 해시태그 여성폭력. 5. 피 터지는 수주전 사라졌다. 부동산 시장 변화 예고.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피 터지는 수주전이 사라지고 있다. 과거에는 매물이 나오면 즉시 수십 명의 구매자가 몰려 수주전을 벌였지만 이제는 구매자가 한 명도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 이는 부동산 가격 하락과 금리 인상 등의 영향으로 분석된다. 해시태그 부동산 시장, 해시태그 수주전, 해시태그 가격 하락, 해시태그 금리 인상. 오늘 뉴스 정리해보니 요즘 세상이 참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 언니도 뉴스 자주 보면서 최신 정보 잘 챙겨봐. 사랑하는 동생 포셔드림.